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여도지제, 여도단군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여도지제란 사자성어도 한비자라고 하는 책에 나와 있습니다. 한비자는 중국의 위대한 사상가 가운데 한 분입니다. 자기 친구, 동문수학했던 이사라는 친구의 모함에 빠져서 일찍 죽음에 당했지만은 진시황께서 살아생전에 한비자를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라고 만나기를 희망했던 사람이 또한 한비자입니다. 왜냐? 한비자의 문장이 또 그의 사상이, 법가에 치중한 그의 사상이 너무나 진시황의 마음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 한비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한비자는 사람의 이름이기도 하고 책의 이름이기도 하다. 또 이름으로 이야기할 때는 한비로 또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여도지제, 한자부터 먼저 풀이하겠습니다. 여자는 남을 여자입니다. 남는다. 이것이 무슨 자입니까? 밥식자죠. 밥이 남는다는 겁니다. 왜 남느냐? 요소 나여자입니다. 밥이 나에게까지 돌아온다. 밥이 남아서 나에게까지 돌아온다. 이렇게 기억하기 바랍니다. 도자는 복숭아 도자, 복숭아 나무도 복숭아 도자입니다. 나무가 들어가죠. 이 도자는 이것은 조짐조라고 이야기합니다. 조짐조자는 거북에 글자를 새기는 갑골문을 새길 수 있는 그 거북을 다듬어 놓은 그 거북을 불에 쬐면 나타나는 하나의 모양입니다. 전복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도 사용하지만은 뜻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짐조자, 그러니까 조짐이 있는 나무다. 어떤 조짐이냐? 귀신을 물리칠 수 있는 조짐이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복숭아조자라고 사용하는 겁니다.
집안에 복숭아나무를 심지 않습니다. 왜 안 심느냐? 바로 귀신이 오는 것을 막기 때문에 안 심는다. 다시 말해서 그 귀신은 뭐냐? 조상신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상에도 다른 과일들은 올리는데 복숭아는 올리지 않는다는 것이 바로 귀신이, 조상신이 복숭아를 싫어한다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지자는 갈지, 무엇의 지, 제자는 위에 있는 것이 그물망입니다. 즉 그물망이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확하게 쓰려면 저처럼 이렇게 쓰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죄라는 것은 뭐냐? 그물로 잡는다는 겁니다. 아닌 것, 아닐비, 잘못했는 것을, 잘못한 사람을 그물로 얽어매는 것이 바로 죄 준다, 벌을 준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여도지죄를 그대로 풀이하면 남은 복숭아의 죄, 그러니까 남은 복숭아를 임금에게 줘서 얻게 된 죄를 여도지죄라고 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는 여도담군이라고 합니다. 담자는 먹일 담자입니다. 입구에 입으로 먹는다 하기 때문에 먹일 담자. 요 오른쪽에서는 요거는 함정함자입니다. 함정함. 함정을 판다. 함정을 주로 어디에 팝니까? 저기 오고 가는 언덕에다가 함정을 팝니다. 그래서 이 함정함자가 뒤에는 언덕구자를 써서 이렇게 함정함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옛날 처음 만들어지는 함정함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자는 앞에 말씀대로 손에 다스리는 어떤 도구를 쥐고 큰 소리로 입으로 호령하는 사람이, 말하는 사람이 바로 임금이다. 이렇게 지난 시간에 설명했습니다. 여도당군은 뭐냐? 남은 복숭아를 임금에게 먹였다. 남은 복숭아를 임금에게 먹였다. 중국 위나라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공자님이 계셨을 때 존재했던 그 위나라에 호위할 위자를 씁니다. 위나라에 영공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제후입니다.
위영공이 자기도 젊은 날 또 젊은 미자하라고 하는 신하를, 미소년을 되게 좋아했어요. 너미자. 미자하라는 신하를 아주 총애를 해서 젊은 날 사이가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미자의 말은 콩으로 팥을 쏜다 해도 믿어줬을 정도로 신임을 했는 겁니다. 근데 역사책을 보면 영공이 미소년 미자하와 남색을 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영공이 어느 날 신하들과 미자하와 같이 왕궁을 거닐었습니다. 거닐었는데 마침 복숭아가 잘 익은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영공은 미자하는 그 복숭아를 따가지고 쓱쓱 옷에 문질러서 한 입 먹고 맛이 있으니까 그것을 그대로 임금에게 먹어보라고 줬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던 신하들이 기겁을 했겠죠. 저런 불충한 놈은 벌을 줘야 됩니다. 뭐 등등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때 위영공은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얼마나 인간적이냐. 지가 먹었던 그 입으로 먹었던 그거조차도 잊어버리고 맛이 있어 내게 준 그런 인간적인 신하다. 너희들도 본받아라. 이 정도 이야기가 나왔겠죠. 그래서 이것을 담군, 남은 복숭아, 먹고 남은 복숭아를 임금에게 줬다. 여도 담군이라고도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먹일 담자. 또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미자하가 궁중에서 숙직을 하다가 근무를 하다가 밤에 자기 어머니가 아프다는 연락을 받고 임금이 타는 수레를 지가 마음대로 몰고 가서 다녀왔다는 겁니다. 아침이 되니까 궁중에 소문이 자자하죠. 미자하가 임금이 타는 수레를 타고 저거마 아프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벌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당시에 벌이란 어떤 벌이냐? 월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육달월이고 사람의 몸이고 몸을 자른다. 칼도 선칼도 월형이라고 하는 그 벌을 주는데 이것은 발 뒤꿈치를 자르는 벌입니다. 그러니까 평생 불구로 살아가야 되죠.
그래서 신하들이 저놈을 월형에 처해야 됩니다. 수레를 함부로 탔으니까. 그러니까 임금이 위영공이 하는 말이 또 뭐냐? 봐라, 너희들 본 좀 받아라. 미자가 얼마나 효성스러우냐. 지가 발이 잘린다는 것도 잊어버리고 지 어머니 아픈데 문안 갔다 왔는데 그게 무슨 큰 죄가 되느냐 하고 묻어버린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임금과 신하 사이의 관계가 아주 좋을 때 나타난 그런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고 세월이 흐르고 이렇게 하니 임금도 미자가 싫어질 때가 된 겁니다. 그때 미자가 조그마한 잘못을 저질렀는데 임금은 옛 이야기를 꺼냅니다. 미자 저놈은 남은 복숭아를 나에게 먹였다. 또 지금이가 조금 아프다고 해서 임금이 타는, 내가 타는 수레를 몰고 사사로이 다녀오는 그런 놈이다. 공과 사를 구분 못한다 해서 물리쳤다라는 그런 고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도지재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윗사람에게 잘 보이면 조그마한 잘못도 아 괜찮아, 있을 수 있는 일이야 하고 용서가 되고, 잘못 보이면 조그마한 것도 아이 저놈이 저런 짓을 해 하고 크게 벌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여도지재라는 것은 애증이 변화가 심한 것을 뜻하는 고사성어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이런 경우를 많이 겪었으리라 생각합니다. 분명히 칭찬 들어야 되는데 꾸중을 듣고, 꾸중을 들어야 되는데 칭찬을 들어요. 또 다른 사람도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여도지재의 한 결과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윗사람이 되어서는 애증의 변화가 마음의 변덕이 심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도지재가 가르쳐주는 하나의 고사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임금의 신임만 얻으면 임금의 그 사소한 잘못 이런 것도 묻혀 지나가지만은 임금에게 신임을 얻지 못하는데 잘못을 저지르면 처벌을 받는다. 또 임금에게 신임을 얻기 전에는 바른 말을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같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한평생 살아가면서 꼭 명심하고 조심해야 될 말이 바로 여도지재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언젠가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죠. 거의 국민 많은 사람들이 죄를 줘야 된다. 저 사람 죄를 줘야 된다. 책임을 물어야 된다. 해임해야 된다. 등등을 이야기를 했는데 뒤에 해임하고 나서 그 뒤에 나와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 참 저 사람에게는 마음의 빚을 많이 졌다. 이런 식으로 해명합니다. 잘못이 있지만은 자기가 그 사람에게 마음의 빚이 많았다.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끌고 왔다 하는 그런 구차한 변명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죄를 받지 않으려면 윗사람에게 충성을 다해서 신임을 얻어야 되고, 죄를 받으려면 바른 말을 꿀쩍꿀쩍 해가지고 죄를 받든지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나 하는 참 생각을 하면서 참 마음이 되게 씁쓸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자기가 행한 만큼 보답을 받는, 행한 만큼 보수를 받는 그런 기회를 계속 가지시기 바라고, 또 우리나라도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대단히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도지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